제가 선생님의 사주를 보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선생님의 인생의 기운의 큰 문이 활짝 열리고 하늘에서 천복이 쏟아져 내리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지금까지 따라다니던 모든 액운과 업장이 한꺼번에 씻겨 내려가며 선생님의 기운이 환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1979년생 기미생 양띠 선생님들, 어느덧 한 해의 마무리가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마음속에서는 크고 작은 감정들이 수없이 일었다가 잦아들며 많은 변화를 겪으셨을 것입니다. 양띠는 겉으로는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을 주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섬세하고 깊은 감정의 결을 가진 띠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분위기 하나에도 쉽게 흔들릴 수 있고 누군가의 간단한 표현 하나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기도 하고 차갑게 식히기도 합니다. 2025년 12월은 무자월의 물기운이 강하게 내려오는 달로 양띠의 감성적인 면을 더욱 또렷하게 드러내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지가 마음의 안정과 기운의 흐름을 크게 좌우하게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 적어주시면 정성 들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양띠 선생님들은 한번 마음을 주면 깊게 관계를 이어가지만 속을 닫으면 다시 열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기질입니다. 겉으로는 다정하고 포용력이 강해 주변 사람들이 기댈 만한 존재이지만 마음 안쪽은 상처에 약하고 감정 변화에 민감합니다. 작은 배려에도 쉽게 감동하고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만큼 관계의 분위기와 상대의 태도가 양띠에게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12월은 이런 감정적 기복이 더 넓게 커지는 달이라 사람의 기운을 잘 가려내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양띠는 얼굴 표정과 말 속에 담긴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자신을 보호해주는 좋은 인연이 곁에 없다면 불필요한 걱정이 많아질 수 있는 때입니다. 이제 12월에 양띠 선생님들과 가장 잘 맞는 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도움이 되는 인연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양띠와 마찬가지로 부드럽고 유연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서로의 감정선을 자연스럽게 이해합니다. 말투나 태도도 섬세하고 온화해 양띠의 긴장감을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감정이 예민해지기 쉬운 12월에는 토끼띠와 함께 있을 때 마음이 부드럽게 누그러지고 감정이 안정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인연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순수하고 따뜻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양띠에게 안정적인 울림을 주는 존재입니다. 양띠가 자신 때문에 지쳐 있을 때 돼지띠는 말없이 곁을 지켜주며 조용히 편안함을 전달합니다. 돼지띠의 긍정적이고 단순한 에너지는 양띠의 복잡한 감정을 가볍게 해주고 무거워지는 12월의 기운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양띠와 잘 맞는 인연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활기 있고 생기가 넘치기 때문에 조용한 양띠에게 부족한 활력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띠는 잔잔하고 부드러운 리듬을 가지고 있지만 말띠의 밝고 경쾌한 에너지가 들어오면 전체적인 기운의 흐름이 환해지고 힘이 생깁니다. 12월처럼 기운이 무거워지는 달에는 말띠의 밝은 기운이 양띠의 감정을 따뜻하게 덮어주며 긍정적인 변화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12월에 양띠 선생님들이 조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은 인연입니다. 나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라 성향 차이로 인해 양띠가 쉽게 지칠 수 있는 조합입니다. 첫 번째로 주의할 인연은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빠르고 재치 있는 성향을 가졌고 말과 행동도 즉흥적인 편입니다. 하지만 양띠는 감정을 깊게 느끼고 천천히 받아들이는 기질이라 원숭이띠의 빠른 템포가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처럼 감정이 민감해지는 시기에는 원숭이띠의 즉흥적인 말투나 행동이 양띠에게 상처로 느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인연은 용띠입니다. 용띠는 강한 에너지와 자신감으로 밀고 나가는 스타일이라 때로는 상대의 속도와 상관없이 주도권을 잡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양띠는 이런 강한 기운에 쉽게 지치며 용띠의 직선적인 태도는 감정적으로 예민해지는 12월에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용띠의 기운을 너무 가까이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유의해야 할 인연은 닭띠입니다. 닭띠는 현실적이고 분석적인 표현을 즐기며 말할 때도 직설적이고 솔직한 스타일입니다. 양띠는 부드러운 말투와 느린 감정의 흐름을 선호하므로 닭띠의 단도직입적 태도가 마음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달처럼 감정이 앞서기 쉬운 시기에는 닭띠의 말투가 유난히 차갑게 느껴질 수 있어 적당한 거리 유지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1979년생 기미생 양띠 선생님들의 2025년 12월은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인연을 고르는 달입니다.
양띠는 관계에서 진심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상대의 말투와 태도에 따라 감정의 방향이 크게 바뀌는 띠입니다. 좋은 인연을 곁에 두면 마음이 안정되고 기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밝아지며 내년까지 따뜻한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성향이 맞지 않는 인연을 가깝게 두면 고민이 늘고 마음의 무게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이달은 선생님께 편안함과 따스함을 주는 사람 함께 있을 때 기운이 안정되는 인연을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2월이 선생님께 평온과 따뜻함, 그리고 좋은 인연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